네, 안녕하세요. 용대라 용대입니다. 자, 2편입니다. 자, 디치님, 같이 한답니다. 내가
한번 신무기 한번 써볼까요, 저?
아니요, 안 좋아요. 진짜 안 좋아요. 빨리 오세요.
내가 디치 볼까?
네, 한번 해보세요.
디치님 완전 잘하십니다.
네.
저 중사 됐습니다, 중사. 디치님 진짜 의외로 잘하세요.
저는 네.
AKM인가 뭔가 들고 계시는데.
AKM은 고수들이.
아니네요. AKM 아니에요. 완전 바뀌었어요. 바뀌었네요.
아, 진짜.
<laughs> 저의 무기빨 보셨나요?
디치님 올라가고 계시는데 이거 뭡니까? 이거 뭡니까? 네? 봤어요, 봤어요.
내가 올라왔는데요.
아이고.
<laughs> 내가 올라왔는데요. 아, 없어. 잠깐만.
Double kill.
아, 괜찮아요. 괜찮아요.
장전 좀 하시고.
Triple kill.
아, 진짜 거기서 계속 우물쭈물 하고 계시네. 아이고, 디치님, 디치님. 좀 잘해봅시다. 디치님 퇴장하셨다.
아,
뭐야, 방금 전에 렉 걸렸나?
무기빨이라 해야 돼.
와.
지금 나 혼자서 죽였어. 아무것도 안 하고 나갔어.
잠시만. 아, 잠시만.
왜?
아, 지금 이거, 아, 진짜 인성.
아니, 진짜 나 하기 전에 니가 잠시만이라고 말하시던가.
아, 나 화났다. 아, 진짜. 화났다. 진짜, 진짜 너무한 거 아이가, 진짜.
내가 근데 2kill 했디.
그래도 너무하는 거 아이가, 진짜.
왜?
5kill이다, 누나.
나 2kill인데.
5kill이대.
아, 2death.
진짜 너무하네.
알고 있었다. <laughs> 그 뒤에서 나올 줄 알고 있었다. 위에 있으면 벌써 나와가지고 내 대가리를 쐈겠지.
여기서 붙어볼래, 누나 기지에서. 아, 진짜 이렇게 끝나네. 내가 봐줬다. 진짜. 아, 이렇게 바로. 아, 진짜 아깝다.
오, 또 나왔다, 이거.
K2 나왔다.
이거 또 나왔다.
잠시만요. 디치 누나. 누나.
언니 영상 뽑았다는 용이랑 길치랑 그거에 있는데? 그거 있어요. 그거 개기만 떠.
그러니까요. 오세요. 잠깐만. 아, 진짜.
와, 7일차 되면 주무기 보급판 준다.
잠시 일시정지시켜. 네, 여러분. 자, 더 이상 못하게 됐습니다. 어? 안녕히 계세요. 용대가리 용대였습니다.